Angel, love your imperfections, every anger. Tomorrow.
안녕하세요. 오늘 방문한 곳은 양평에 있는 용문 5일장입니다. 네, 용문역 앞에 있고요.
어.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금액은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신랑은 최고야? 아, 요즘은 다 있구나.
네, 주차장을 바로 나오면 시장이 펼쳐집니다. 저는 장날을 좋아하는데요.
뭐 이런 모종이 다 있구나.
네, 장터에는 정겨움이 있는 것 같아요.
와, 팥죽만 파는 거야?
네, 저는 지나가다가 장날이 있는 시장을 보면 한 번씩 다 구경을 합니다.
어. 아,
그냥 보는 것 자체가 좋더라고요. 그런데 아쉬운 거는 저렇게 많은 음식을 다 먹을 수 없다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특별히 뭐 크게 살 만한 건 없는데 주전부리 할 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용문 시장 같은 경우는 처음에 역의 모습에 너무 반했어요.
할머니가 맨날 사주셨는데
그냥 우리나라 성 같은 모습에 정말 너무 멋있었습니다.
나는 왕자표, 왕자표 이런 거 있잖아. 어, 기차표 누나 기억 못.
그리고 이거는 신발 가게인데요. 저는 어릴 때 이런 데서 신발을 정말 많이 샀습니다. 저 할머니가 많이 사주셨거든요.
그래도 엄청 길긴 하다.
네, 정말 군침이 확확 돌죠. 네, 저희 누나입니다.
음,
홍어를 좋아해요. 네.
음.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않듯이 홍어집을 지나치지 않고 저는 떡을 좋아하기 때문에 떡집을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특이한 떡이 많네. 음.
그리고 저는 정말 맛있었어요.
할머니가 해주셨던 뭐.
그 뿌꾸미라고 아시나요?
이거 이따 가서 먹.
이것도 저희 할머니가 해주셨던 음식인데요.
예?
안에 팥이 굉장히 맛있고요.
보통 몇 개 먹을 수 있어?
저는 팥죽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릴 때는 그렇게 맛있다고 생각되지 않았는데 나이가 먹고 또 자녀가 생기니까
안 먹는다고? 나 하나만 사. 진짜 맛있어 보인다.
팥죽 그리고 동치미 이런 게 굉장히 당기더라고요.
영상 잘 나오겠다.
기름에 튀긴 음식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래도 되겠다.
네.
너도 한번 찍어야지.
오뎅꼬치도 가격은 이렇고요.
딱 나오지?
보십시오.
용문시장입니다. 용문시장.
저렇게 좋은 기름에 튀기는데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
아, 그럼 저희도 올라가겠네요.
그리고 부산에서 봤는데 여기서도 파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laughs> 가자, 가자, 그럼.
씨앗호떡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저희는 다시 주차장으로 달려왔습니다. 무엇보다 먹거리가 풍성한 용문 장터였습니다.
맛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매월 5일, 10일에 열립니다. 여러분들 서울하고 가까우니까 양평 용문 장터 꼭 방문해 보세요.
아, 맛있다.
감사합니다.
Dumb conversation, we lose track of time. Have I told you lately I'm grateful you're mine?